마태복음 십일 장은 예수님의 사-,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기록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전하시는 복음을 듣고 전혀 반항하지 않는 악한 세대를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에 반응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전하시는 복음을 듣고도 아무 냉담하게 반응이 없었습니다. 요즘의 다음 세대에게 최고의 반응을 얻는 노래가 한 곡 있다고 합니다. 이 노래는 전 세계가 열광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골든이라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는 지난 팔월 십일일 미국 빌보드 싱글 차트에서 정상에 올랐다고 합니다. 또한 지난 일일에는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에서도 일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이 골든이라는 노래는 케이팝 역사상 가장 성공한 노래가 되었습니다. 어떤 노래인지 제가 한번 불러드리고 싶지만 요즘 노래는 저 같은 사십 대도 따라 부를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집에 가서 아, 요즘에 다음 세대 열광한 노래가 어떤 것인가 한번 꼭 검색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불러보려고 노력해봤지만 절대 부를 수 없는 곡이었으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영등포 교회에서 사역하면서 몇 가지 놀란 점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는 이런 겁니다. 성도님들과 신앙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영등포 교회에서만 발견한 특별한 믿음의 세대가 있습니다. 이 세대는 모태 영등포 신앙입니다. 다른 교회에서는 모태 신앙을 들어봤는데 평생 여기서 태어나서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잘 보지 못했는데 교회에서만 제가 가끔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쭉 영등포 교회에서 평생 신앙생활을 하신 겁니다. 이런 분들에게 영등포 교회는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자신들의 신앙생활의 전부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분들 통해서 느끼는 것이 있는데요. 이분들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믿음의 모습을 누구에게 전해줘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전해주는 그런 역할을 우리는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살아가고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다음 세대를 요즘 세대에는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 또는 초연결 세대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기술의 발전과 함께 급격하게 변화하는 사회적 반향을 그들 몸에 지니고 있습니다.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들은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기술에 익숙한 세대입니다. 저희 집에도 두 명 있습니다. 초등학생 사 학년, 일 학년이 있는데요. 이들에게는 어떤 스마트폰이나 디지털 기기를 사용법을 한 번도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스스로 알아서 열심히 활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들은 초연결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뛰어넘어서 다양한 방식으로 여러 사람들과 연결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대화하고 연애하고 결혼까지 꿈꾸는 세대들이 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이 사용자의 정보를 기억하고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맞춰서 반응해 주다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에 점점 의존한다고 합니다. 현실에서는 공감받거나 따뜻한 이야기를 들을 수 없는데 에이아이가 알아서 마음을 위로해주고 도와주니까 점점 그것에 의지하는 세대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연애하려면 시간도 많이 들고 돈도 많이 드는데 에이아이는 언제나 쉽게 편하게 대화할 수 있으니까 점점점 거기에 사람들의 마음이 많이 쏠리고 있다고 합니다. 본문의 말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에 보시면 예수님에 대한 당시의 반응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기대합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아서 예수님을 따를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갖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대로 사람들의 반응이 영 좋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을 수용하지 않는 부정적인 태도들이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 함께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를 떠나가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천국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제자들을 선발했습니다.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권능을 주신 다음에 이제는 여러 동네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할 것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우리 십일 장 이 절 삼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병자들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는 곳곳마다 회당이 있으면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고 반드시 회당에 들어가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천국 복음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양심의 찌름을 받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며 주님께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몸과 마음에 병든 사람들을 치료해 주십니다. 각종 질병으로 고통받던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우울한 마음, 낙심한 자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그들의 마음 또한 온전하게 치유와 회복을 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병자들을 치료해 주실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구름대와 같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몰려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멀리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은 지금 어디까지 퍼졌습니까? 감옥에 갇혀있던 세례 요한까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요한은 궁금했습니다. 정말 예수란 이 사람이 유대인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렸던 우리를 구원해 줄 메시아가 맞을까? 아니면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하는가? 궁금해서 요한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 주님은 메시아가 맞습니까? 아닙니까? 물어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의 예수님이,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예수님의 대답은 간단합니다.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일 그대로를 요한에게 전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일으키고 있으십니다. 예수님은 눈이 보지 못한 시각장애인이 보게 되고 걷지 못하는 자가 걷게 되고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고 듣지 못하는 자가 복음을 듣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고 있으신 겁니다. 다 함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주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아멘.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질문에 구약의 성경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예수님이 바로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메시아가 맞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의문이 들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앙생활하다가 궁금한 점, 또 의문이 드는 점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에게 먼저 필요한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말씀을 펴서 읽고 묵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신앙생활에 있어서 의문이 들 때 믿음의 동역자들과 대화를 통해서 또한 받은 은혜를 나누게 될 때 우리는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셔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통독하거나 생명의 삶 큐티를 통해 말씀을 묵상하거나 구역 모임에 와서 나눔을 통해서 우리는 궁금한 것들을 깨우쳐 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믿음의 성장과 성숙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 읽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각 교구 목사님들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최대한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가 맞습니까? 우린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합니까? 요한의 질문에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요한의 그 의문을 확신으로 바꾸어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어서 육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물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아멘. 예수님에 대한 이 세대의 냉담한 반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에서 피리를 분다는 것과 슬피 울어고 가슴을 치지 않는다는 것은 당시 예수님 시대의 어린아이들이 소꿉놀이로 했던 결혼식 놀이, 장례식 놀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릴 적에 했던 소꿉놀이 했던 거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저도 국민학교 때 많이 했었는데요. 항상 엄마 아빠 놀이를 많이 했습니다. 그 중에 저희 옆집에 있는 여자아이가 항상 저를 엄마 아빠 놀이할 때 항상 저를 아빠 역할로 맡기고 항상 이제 부부 역할을 했던 게 기억나는데요. 그 아이가 갑자기 뭔가 마음이 바뀌었는지 항상 남편으로 저를 하다가 갑자기 저를 반려견 셀리로 이렇게 역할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항상 이제 남편이니까 대접받고 그런 역할로 좋아하다가 갑자기 남편이 아니라 동물로 이게 역할이 바뀌다 보니까 섭섭한 마음에 나 역할 좀 바꿔달라 했는데 그 집 또한 엄마의 힘이 셌습니다. 바꾸지 못하고 늘 이렇게 반려견의 역할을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예수님 시대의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도 뭐 장난감이 없는 고대 시대다 보니까 역할놀이로 놀이를 했습니다. 결혼식 놀이도 하고 정반대 장례식 놀이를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결혼식 놀이에는 신랑과 신부, 또 꼭 필요한 게 피리 연주자와 또 함께 춤추는 역할들이 필요합니다. 서로 역할을 정하고 놀이를 시작합니다. 결혼식은 일생에서 가장 기쁨의 축제이기 때문에 항상 음악과 춤이 있어야만 그 결혼식의 흥을 돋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혼식을 알리는 피리 연주자가 신나는 곡으로 연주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아이들은 일어나서 그 춤이 노래에 맞게 춤을 추는 것이 당연할 텐데 아무리 신나는 곡을 연주해도 춤을 추는 역할하는 아이가 전혀 반응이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나게 연주를 해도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신나는 피리 연주에 맞추어서 신나게 춤을 추어야 결혼식 놀이를 할 수 있는데 무슨 이유인지 아무도 반응을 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신나는 피리 연주에 맞추어서 즐겁게 춤을 춰야 되는데 아무도 춤을 추지 않자 아이들은 아, 재미없다, 다른 거 하자, 분위기를 바꿔서 정반대 놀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장례식 놀이를 하자라고 프로그램을 바꾼 것입니다. 장례 놀이에는 유족과 그 슬픔을 함께 나눌 조문객들이 필요합니다. 장례식이라 유족들은 가슴을 치며 통곡하며 슬퍼해야 하는데 이번에도 아무도 반응이 없는 것입니다. 가슴을 치며 통곡하기로 약속했던 그 아이들이 전혀 반응하지도 않고 냉담하게 가만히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반응이 없는 바리새인들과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오만한 태도를 지금 지적하고 있으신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반응이 없는 것입니다. 깨닫게 하신 말씀에 순종하거나 받은 은혜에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이들은 전해진 말씀에 반응하기는커녕 오히려 복음을 전했던 세례 요한과 예수님에 대해서 모함하는 말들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함께 마태복음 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으니라. 아멘. 복음에 아무 반응하지 않던 이들은 광야에서 금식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세례 요한에 대해서 무엇라 말하고 있습니까? 저 사람은 귀신 들린 사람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병자를 치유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는 아, 저 사람은 거짓 예언자라고 하면서 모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교육전도사로 사역을 하면서 중등부 담당을 할 때가 제 목회 여정에서 가장 광야길과 같았습니다. 앞에서 아무리 뭐 노래를 부르고 피리를 불어도 그들은 전혀 반응이 없었습니다. 삼 년 동안 열심히 사역을 하고 이제 사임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삼 년 동안 열심히 했기 때문에 마지막 설교는 눈물을 흘리면서 복음을 전했지만 그들은 전혀 흔들리지 않고 저를 그냥 뚜벅뚜벅 보기만 했었습니다. 좀 마음의 상처가 돼서 임원들에게 가서 살짝 물어봤습니다. 너도 정말 왜 그러냐? 아, 전도사님, 저희의 본심은 그게 아닙니다. 교회 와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이 참 좋은데 내가 복음에 반응해서 은혜 받는 표정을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보여주는 게 너무나 부담돼서 마음은 기쁘고 감사하지만 표시 안 한 거니까 상처받지 말라고 이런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예전에 농담으로 김정은도 누구를 무서워합니까? 중이를 무서워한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그들은 인생의 성장 과정에서 잠시 모든 것에 반응을 멈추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이 너무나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것을 감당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냥 반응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영적 중이병들도 우리 교회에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전혀 말씀에 반응하지를 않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영적으로 잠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다 할지라도 반응이 없습니다. 은혜 받은 말씀을 받고 감사하면서 멈추게 될 때 우리의 영적인 성장도 함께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말씀을 받고 아멘, 오늘 참 말씀이 좋다, 거기에서 멈추시지 마시고 받은 말씀을 가지고 순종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믿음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새해 새 마음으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품은 결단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결단한 것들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습니까? 믿음의 열매를 맺어가고 있으십니까? 무더운 여름 열매를 맺어서 익혀나가야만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받은 은혜에 감사함에 머물지 마시고 순종함으로 믿음의 열매를 맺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길을 미리 준비했던 세례 요한과 복음을 전했던 예수님에 대해서 거짓 선지자라고 비난했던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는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이 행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일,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손과 발로 믿음으로 행한 모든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옳다함을 인정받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몸과 마음의 병든 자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입술의 고백을 너무 뛰어넘어서 그들이 행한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옳다 인정함을 받게 됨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그 깨달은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옳다함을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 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그 행동을 보시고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주님께 칭찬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믿음을 한번 되돌아봐야 합니다. 말로만 복음을 설명하는 것에서 이제는 한 걸음 더 나가야 합니다. 믿고 신뢰하는 복음을 말로 설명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이제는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옳다 인정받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은혜롭게 설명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묵묵한 순종이 주님 앞에는 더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알고 이해하는 것을 마음속에 품고 참 말씀 좋다, 기쁘다, 감사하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 듣고 깨달은 것이 있다면 손과 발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묵묵한 순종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죽어있는 이웃들에게 찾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두 발로 찾아가서 두 손으로 그들을 섬기며 사랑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깨닫게 하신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에 순종해서 행함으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음이 선포될 때마다 아무 반응 없이 가만히 있지 마십시오. 은혜가 될 때마다 아멘으로 화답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에 반응하여 순종할 때 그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주님께 너의 믿음이 옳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칭찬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냥 가만히 찬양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또한 이 죄인을 구원해 주신 구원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기 때문에 찬양할 때 입술로만 뻥끗뻥끗 찬양하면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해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 옳다 인정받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기도할 때도 그냥 건성으로 입술로 기도해서 안 될 것입니다. 몸과 마음을 담아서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께 옳다 인정받는 기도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민수기 십 장에 보시면 나팔 규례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습니다. 민수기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어떻게 진을 배치해서 가나안 사십 년 보낼 수 있는지 준비를 다 한 후에 민수기 십 장에는 나팔 규례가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규례가 복잡합니다. 나팔을 뭐 길게 불 때, 짧게 불 때, 두 번 불 때 나와 있는데요. 거기에 표시된 내용은 무엇이냐 하면 이제는 준비된 믿음의 백성들은 가만히 정착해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여정, 광야길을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 떠날 때 신호는 나팔 규례입니다. 나팔을 크게 뿡 불게 되면 그때 모든 백성들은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 믿음의 여정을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팔 소리가 울려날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나팔 소리가 외쳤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광야길 가기 싫습니다. 여기에 남아있겠습니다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믿음의 땅에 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나팔 소리가 울릴 때 우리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서 불기둥, 기름기둥을 따라 믿음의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야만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백성들은 아무 반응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리 피리를 불고 춤을 추어도 전혀 미동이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향해서 비난을 던지고 있을 것입니다. 피리 소리가 울릴 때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최대한 일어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통해서 복음에 반응해야 할 것입니다. 깨닫게 하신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에 이번 한 주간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너의 행동이 옳다, 너의 믿음이 진짜 믿음이다 인정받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경북 안동 출신입니다. 요즘에 안동에 가보면 막 크게 써놨습니다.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라고 안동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안동에 가보면 양반들이 모여 있는데요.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갓 쓰고 도포 쓰면서 걸어다니는 할아버지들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군대에서 많이 혼난 적이 있었는데요. 혼났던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뛰지 않는다고 많이 혼났습니다. 아, 이등병인데 왜 안 뛰냐? 안동에서는 안 뜁니다. 이랬다가 <laughs> 많이 혼난 적이 있었는데요. 교회에서도 점잖게 가만히 앉아서 예배 드리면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주일 예배에 와서 고상하게 점잖게 예배하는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복음의 진리가 선포될 때마다 깨닫게 하신 말씀이 있다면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 행동 가운데 주님은 너의 믿음이 옳다 인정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깨닫게 하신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희 여러분들의 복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